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에 가장 핫하게 떠오른 뷰티 디바이스를 한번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뷰티 디바이스는 바로 닥터탱글입니다. 이 제품을 아마 최근에 다른 유튜버 분들의 영상에서 보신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아요. 저도 최근에 이 디바이스가 되게 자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올리브영 세일의 막차를 탑승해서 꽤 저렴한 가격으로 제품을 구매해볼 수 있었고, 제품을 구매하고 나서 지금까지 10일 이상 열심히 제품을 사용해보고 리뷰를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 사실 10일 만에 뷰티 디바이스의 효과를 다 보기에는 좀 어려울 수는 있지만 되게 많은 분들이 영상 속에서 한 번만 사용해도 효과가 눈에 보인다라는 리뷰를 많이 남겨주셨어서 저도 실제로 그럴지 진짜 너무너무 궁금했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제품 언박싱부터 열심히 사용하는 모습까지 다 꾸준히 한번 담아봤으니까 일단은 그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고 그 다음에 제가 전체적으로 총평 리뷰와 후기를 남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제품의 전체적인 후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Timetable 걸어놓을 테니까 바로 그 부분으로 이동하셔서 후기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사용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중간 영상 보시고 후기까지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한번 영상 보러 가보실까요? 여러분 지금은 11시 13분이고요. 6월 8일 목요일입니다. 제가 올리브영 세일에 막차를 탑승하면서 산 제품이 하나 있는데요. 아마 영상 초반에 인트로가 있을 거라서 다 아시겠지만 닥터탱글을 구입을 해봤습니다. 사실 전부터 되게 궁금했던 제품이기는 했거든요. 근데 뭔가 이게 진짜 효과가 있을까? 이런 의심 때문에 제품을 구매하지 못하고 있다가 올리브영 세일이 다른 분들 공구하실 때 가격이랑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고민 고민을 하다가 찐 후기를 한번 남겨보면 어떨까 해서 영상도 찍을 목적으로 겸사겸사 구입을 해봤습니다. 아직 이렇게 보시면은 실도 뜯지 않은 그런 상태고요. 오늘 저의 얼굴 상태를 잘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제 얼굴에 대해서 조금 탐색을 해보자면 지금 완전 밤이라서 방 조명만 켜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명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패여있는 부분들이 보이기는 하는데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얼굴형이 엄청 각지거나 그런 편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 턱이 살짝 비대칭이고 그리고 광대가 조금 튀어나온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제 얼굴의 특징이 살이 조금만 빠져도 여기가 굉장히 헬쓱하게 패이는 그런 얼굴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그것 때문에 되게 나이 들어 보인다는 <laughs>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요즘에 이제 좀 나이를 찾아가는 중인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얼굴형이 이쪽에 볼 쪽에 좀 살이 없고 원래부터 얼굴에 좀 살이 없는 그런 타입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원래 좀 이 턱살에 대한 고민이 있어요. 지금 딱 정면으로 카메라를 뒀을 때는 이게 보이진 않는데 브이로그 영상이나 이런 걸 좀 보신 분들은 이렇게 접히는 살이 있다는 것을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제품이 턱살을 막 없애준다 이런 제품은 아니지만 후기를 보면 여기를 리프팅을 해서 볼을 채워서 뭔가 이 패임이 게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턱살을 리프팅을 해서 요 볼살을 채우는 거를 좀 목표로 닥터탱글을 한번 써볼까 합니다. 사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효과가 진짜 이 기기가 낼 수 있는 효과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후기를 봤을 때 너무 좋다는 그런 후기가 많아가지고 저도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개봉을 해보고 아마 오늘 영상 이후로는 제가 매일매일 요거를 사용하는 모습을 간단하게만 담아볼 것 같아요. 제품 개봉을 해보면 이렇게 닥터탱글 설명서, 이런 충전 시 주의사항 같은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설명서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 금박을 뜯으면 이렇게 기기가 들어있어요. 헤드 보호 캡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기기는 이렇게 테이프에 싸져서 옵니다. 제품을 다 제거하고 나면 이렇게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는 요 통이 나오고요. 요거를 잡아 당겨서 빼볼게요. 빼면 케이블 하나 딱 들어있습니다. 지금 충전은 전혀 하지 않은 상태거든요. 근데 눌러봤을 때 어느 정도 충전이 돼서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 이게 모드가 여러 개가 있거든요. 제 얼굴에 있는 색을 잘 봐주세요, 여러분. 주황 모드, 빨간 모드, 보라 모드 이렇게 있습니다. 이 LED 색상마다 좀 효과가 다르다고 했거든요. 저는 오늘 한번 옐로우로 사용을 해볼게요. 이게 좀 쓰고 나서 여드름이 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저도 좀 무서우니까 옐로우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같이 사용해볼 크림은 시모먼트 크림이고요. 사실 요즘에 그냥 이거 자체도 되게 잘 썼거든요. 여기 아래 이렇게 롤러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괄사로 쓸 수 있는 건데 저는 오늘 이거를 사용해서 이거를 한번 체험을 해볼게요. 일단 크림을 충분히 짜서 얼굴에 일단 발라놓고, 이 롤러가 있어서 이거는 바를 때부터 되게 시원하거든요. 일단 발라놓고 그다음에 그때 보니까 이쪽도 좀 풀어주면 좋다고 하는 것 같아서 여기도 좀 발라놓을게요. 너무너무 긴장이 되는데 한번 써봅시다. 아프진 않다고 했거든요. 옐로우 모드로 맞추고 이렇게 하면 된다고 했거든요. 생각보다 소음은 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저는 힘을 조금 줘서 해볼게요. 근데 통증이 없다고 하긴 했었는데 통증까지는 아니고 약간 이런 쪽 닿을 때 지릿한 그런 느낌은 있거든요. 저릿보다는 지릿의 느낌이 살짝 있어요. 그리고 열감이 조금 올라오고 있고요. 저는 이렇게 리프팅을 할 수 있게 해볼게요. 엄청 뜨겁거나 그러진 않고 제가 지금 무슨 단계로 사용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평소에 괄사 해주듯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입술 옆에 이런 데도 그냥 진동 느낌만 있고 엄청 아프거나 저릿하거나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확실히 중주파 마사지기 쓸 때보다 훨씬 자극이나 이런 건 없는 느낌입니다. 처음에는 진동 소리가 좀 큰가 했는데 쓰다 보니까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제 얼굴 잘 기억하시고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저도 이거를 찍을 때 제가 어떤 말을 하고 있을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조금 힘을 줘서 했더니 약간 이렇게 붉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진동 때문에 좀 피부가 빨개진 것 같고 금방 가라앉네요. 저는 이 여기 옆에 살짝 보이시죠? 패인 게. 광대가 조금 있는데 그 아래로 그림자가 많이 지는 것 같아요. 살이 없으니까. 이런 데도 해줬던 것 같은데 제가 영상을 엄청 열심히 찾아봤거든요. 턱살을 끌어올려서 뭔가 이렇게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해볼게요. 이런 고주파 기기를 쓰다가 볼패임이 생기신 분들도 있다고 하던데 저는 사실 그게 고민이라서 이걸 쓰는 거라 그게 제일 걱정이거든요. 몇 분에 시작했는지를 안 봤는데 그냥 적당히 이 정도면 됐겠다 싶을 때까지만 해볼게요. 제가 지금까지 뭐 기기를 많이 써본 건 아니지만 살을 빼니까 얼굴형 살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얼굴형 케어를 좀 해주고 싶더라고요. 살이 쪘을 때는 그냥 동글동글해서 별 생각이 없었는데 요즘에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면서 얼굴형을 좀 잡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괄사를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그런 것들보다 오히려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괄사의 느낌보다는 막 시원하다 이런 느낌보다는 뭔가 기분 탓인지 <laughs> 돈을 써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리프팅이 되는 느낌이다. 오! 그거 꺼지나 봐요. 오! 꺼졌어요, 여러분. 다 사용하고 난 모습은 이런 모습이에요. 어떤가요? 차이가 있나요? 보통 쓰자마자 차이가 있다고 하던데 차이가 있나요? 제가 영상을 이렇게 캡처해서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1일차 마사지는 끝입니다. 매일매일 해볼 거고요. 한 10일 정도 해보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딱 크림이 잘 흡수될 정도로 잘 쓴 것 같아요. 저희는 이틀차 해봅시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두 번째 차수 영상을 찍어볼 거고요. 제가 2일차가 아니라 두 번째 차수라고 하는 이유는 원래 어제 영상을 또 찍었어야 됐는데 어제 좀 늦게 집에 들어오는 바람에 영상을 못 찍고 오늘 이제 두 번째로 사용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몇 가지 좀 정리하고 넘어가면 좋을 만한 부분들이 있어서 먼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첫날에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 뭔가 여드름이 올라올 것 같은 그런 낌새 같은 것들은 없었는데 다음날에 아주 아주 살짝 이 턱 쪽에 좀 아슬아슬했던 그런 게 하나 올라온 게 있긴 있더라고요. 저는 진정 모드로 사용하기도 했고 1단계로 사용하기도 해서 뭔가 크게 그거 말고는 두드러진 건 없었는데 확실히 이게 열감을 주는 거다 보니까 안에 있는 피지들을 좀 깨우는 그런 효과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난번에는 1단계로 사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좀 진동 소리나 이런 것도 덜했던 거고 오늘부터는 단계를 한 단계 더 높여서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첫날에는 5분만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부터는 한쪽에 5분씩 사용을 하면 어떨까 생각을 했어요. 보통 10분씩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10일 만에 사실 뭔가 엄청난 효과를 좀 보여드리기가 어려운 부분도 있고 하니까 저도 다른 분들이 효과를 봤다고 했던 10분씩 마사지 하는 걸로 해볼게요. 마사지 크림을 듬뿍 발라주고, 그리고 여러분 제가 첫날에는 요 파란색 실을 안 뜯었더라고요. 오늘은 정상적으로 다 뜯어줬고요. 이제 해볼게요. 한쪽 얼굴씩 해줄 거고 5분씩 양쪽 얼굴을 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리프팅 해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힘을 줘서 해볼게요. 오늘도 이렇게 마사지를 다 해줬고요. 차이가 좀 있을까요? 정면으로 봤을 때? 이틀 차니까 당연히 막 엄청 큰 차이는 없겠죠? 근데 왠지 입꼬리 같은 부분들은 좀 올라가는 거를 나중에 확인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들어서 오늘은 입꼬리 부분도 좀 열심히 해줬어요. 확실히 10분 하니까 더 확실하게 마사지를 할 수 있는 느낌? 아마 한 번에 10분이었으면 또 조금 길다고 느껴졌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5분씩 딱 시간이 재져가지고 그 시간도 딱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마사지를 한번 다 해봤고요. 날짜 인증도 해봅니다. 오늘 날짜. 어쨌든 2회차 마사지 끝이니까 저희는 3회차 영상으로 또 봅시다. 또 이렇게 간간히 추가적인 후기를 넣을 수 있으면 한번 또 넣어서 가져와 볼게요. 바이!
America.
Because his spirit came from them. By his meeting.
Strongest. They need porters. After all the negresses and baboons.
For me.
Like a damsel.
네, 그래서 이렇게 꾸준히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중간중간에 좀 너무 늦거나 이런 날은 사용을 하지 못한 적도 있지만 그래도 정말 꾸준히 매일 사용해보는 거를 목표로 사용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영상은 10일차까지 담았지만 그 이후에도 한 번 더 사용을 해서 총 11번 사용을 해봤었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요 사진 before after는 1일차와 12일차를 비교해본 사진입니다. 1일차와 마찬가지로 12일차도 닥터탱글을 사용하기 전 모습을 가지고 왔고요. 이미 그 전에 꾸준히 제품을 사용해봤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만 비교를 해도 충분히 비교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진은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여러분들도 그리고 저도 가장 궁금했던 게 바로 진짜 이 before after의 차이가 있을 것인가 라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정면 모습으로만 말씀을 드리면 사진으로 보셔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저는 크게 달라진 점은 없다고 느껴졌어요. 되게 다른 분들은 드라마틱하게 이런 볼살이 좀 없어지고 리프팅 되는 모습을 영상 속으로 볼 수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얼굴에 살이 애초에 별로 없다 보니까 이 얼굴 정면으로 봤을 때의 효과는 크게 눈에 띄지 않더라고요. 근데 제가 효과를 봤던 부분은 바로 이 이중턱 부분이었습니다. 3일차랑 10일차 이 사용을 하기 전 모습을 보시면은 이중턱이 비슷한 각도임에도 불구하고 좀 얇아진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사실 이거는 제가 중간 정도까지만 사용을 했을 때도 느껴졌던 부분이었거든요. 이중턱이 다 사라지고 이런 효과까지는 아직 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꽤 어느 정도 효과를 봤다는 느낌이 들어서 이런 이중턱 관리를 꾸준히 해주는 거에는 도움이 될 거라고 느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런 좀 처진 살에 저도 효과를 봤다 보니까 얼굴에 좀 살이 많으신 분들은 효과를 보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들었었고요. 그래서 일단은 before after로 전달드릴 수 있는 간략한 후기는 이렇게 빠르게 맞춰보고 나머지 또 전반적으로 드리면 좋을 만한 정보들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품 조작법 관련해서 좀 후기를 남겨보자면 사실 제품 조작법도 너무너무 간단했고 직관적으로 사용하기가 정말 쉬웠어요. 그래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번 누르면 제품이 켜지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LED 등이 들어오고 총 4가지 LED 모드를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진동이 시작되고 단계는 이렇게 4단계로 조정이 됩니다. 그리고 5분 정도 사용을 하다 보면 기기가 자동으로 꺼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한쪽 한쪽 나눠서 5분씩 총 10분을 사용을 해줬고요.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이 있다 보니까 따로 시간을 체크하지 않고 그냥 생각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저는 그 점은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잘 사용하고 있던 괄사랑 작년쯤 사용해봤었던 에이지알 EMS 샷이랑 비교를 해보자면 일단 괄사보다는 그 시원한 느낌이 확실히 약하긴 하고요. 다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밀어주기만 해도 리프팅이 되는 효과가 있다 보니까 사용하는 방식만 조금 손에 익으면 더 수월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좋았어요. 그리고 아마 에이지알 제품들과 비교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에이지알 EMS 샷이라는 제품을 사용을 해봤었고 그 제품은 중주파 기기예요. 중주파와 고주파 기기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는 점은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이지알 EMS샷 제품을 써봤을 때도 턱선 정리나 이런 살 처진 거 정리하는데 꽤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느꼈고 저는 그 제품은 바디에도 되게 잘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그 제품을 사용하지 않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사용을 했을 때 입술이 움찔거리거나 전류 자극 같은 게 느껴지는 게 좀 불편한 부분이 있고 이가 어쩔 때 좀 시리기도 한 느낌도 있어서 처음에는 잘 사용을 하다가 손이 가지 않게 돼서 사용을 중단을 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런 자극이 전혀 없다는 점에서는 사용감은 더 만족스러웠었어요. 다만 이 제품은 바디에 사용하기에는 좀 효과가 약하고 아무래도 탄력을 중점적으로 좀 주기 위한 제품이다 보니까 이곳저곳 다 사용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제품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만 보면 그래도 꽤 사볼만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저도 한 가지 굉장히 큰 부작용을 경험한 게 있어서 그 부분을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제가 LED 모드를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을 해봤었잖아요. 근데 가장 피부 깊숙이까지 침투하는 LED 모드를 사용을 했을 때 그 다음날 무조건 피부에 여드름이 올라오더라고요. 처음에 사용했을 때도 열감 때문에 좀 안에 있는 뾰루지가 올라온다는 느낌은 들었었는데 가장 강한 LED로 사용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런 증상이 또 많이 잠잠해졌었거든요. 근데 제가 가장 강한 LED 파장을 사용을 하고 난 다음 날에는 정말 피부 상태가 왜 이러지 할 정도로 너무 많이 뒤집어졌었고 제가 마지막 날에는 면역 모드 사용하는 것까지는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 그 다음 날 제가 또 가장 강한 LED 모드로 사용을 해봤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 날 바로 턱 쪽에 좁쌀 여드름이 다 올라오고 볼 쪽에도 여드름이 올라오더라고요. 다행히 좀 패드나 이런 걸로 진정을 시켜주면 금방 가라앉기는 했는데 뭔가 피부 결이 좋아지는 느낌이나 이런 거는 별로 못 받았고 약간 피부가 상하는 느낌이 어느 정도는 계속 계속 들었었어서 좀 예민하거나 트러블이 잘 올라오는 피부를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조금 사용을 주의해줘야 되는 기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후기에도 보니까 이 여드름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저는 원래는 이런 주파수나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진동수는 저한테는 크게 영향을 미치진 않았던 것 같고 LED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랐던 것 같아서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너무너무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이 닥터탱글을 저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드라마틱한 효과까지는 보긴 어렵지만 그래도 꽤 꾸준히 사용한다면 처진 살들을 리프팅해주는 효과는 볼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여드름 피부나 좀 민감한 피부는 주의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게 저희 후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셨기를 바라고 제품 구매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